반갑습니다. 알파쿼크 홀더분들. 알파쿼크 지금 보시면 이제 오늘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 기준으로 8%에서 9% 정도 상승을 해주면서 이 1726원, 그리고 알파쿼크는 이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고 있는데 최소한 조금 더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. 최소한 어디까지예요? 이 알파쿼크가 이 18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보고 있는데, 특히 누구예요? 이 알파쿼크 자체가 이 아르고와 함께 지금 뭐하고 있죠? 토큰을 통합을 해서 두 가지를 준비하고 있는데, 하나는 거대한 플랫폼, 이 하나는 이 거대한 플랫폼을 준비하면서 뭘 하고 있다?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, 지금 DeFi와 웹3를 섞어서 이 현실 세계로 나오려는, 이제 실제로 저는 성과가 없는 코인들 또는 거래량이 많이 죽어있는 코인들은 조금 더 힘들 거라 보고 있는데, 이제 누구와 아르고와 함께하면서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차근차근 올라오고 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르고와 함께 4월달 첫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두 번째로는 이제 관세 관련된 이슈죠. 오늘 이제 관세 관련된 이제 유예가 나올 것이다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나스닥이라든지 선물시장 폭등을 했었죠. 근데 그게 지금 다시 한번 가짜 뉴스다, 뭐 90일 관련된 뉴스가 가짜 뉴스다라고 나오면서 폭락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결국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엄청나게 갈릴 것이기 때문에 이 알파쿼크라든지 현재 시장은 내가 조금 더 어떻게 된다? 현금은 조금 보유하고 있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자, 바로 이거죠. 이거는 체크를 조금 더 해야 되는 건데, 관세 유예 가짜 뉴스에 시장이 혼동 왔다. 그만큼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. 이 트럼프가 말 한마디에 시장이 현재 요동치고 있다는 걸 부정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, 결국 24시간 동안 선물 이 청산액만 16억 달러 유발할 정도로 많이 좀 힘들게 하고 있는데, 결국에 저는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 것 같냐? 다가오고 있는 이제 미국의 부채, 이 7조죠. 이 7조 달러를 어떻게 해결하냐? 결국에 이 국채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저는 시장, 뭐 주식이나 코인 시장을 좀 일부러 낮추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뭐 중국 관세라든지 계속해서 전 세계적인 관세 부과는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트럼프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자, 5월달 안쪽으로 지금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, 오히려 연준 쪽에서는 너가 지금 이 관세 때문에 우리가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하면서 지금 반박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기 때문에 좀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자, 특히 이 부분, 자, crypto의 공포 탐욕 지수가 이 극단적 공포까지 내려와주고 있다는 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 이 개미들이죠. 아직까지 이 개미들이 쉽게 이 시장 쪽으로 접근하기 어렵다는 걸 뜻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특히 이 알파쿼크만 보더라도 여기에요. 계속해서 지금 뭐라고 있다? 우리가 바뀌게 될 것이고, 이제 뭐 하는 거예요? 토큰을 통합한다는, 이 토큰을 통합한다는 그러한 이슈가 4월달 안쪽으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. 거버넌스죠. 이 투표가 끝났을 때 다시 한번 마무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자, 그랬을 때 이 투표가 4월 10일 날까지 종료가 되죠. 이 10일 날까지 종료가 될 것이고, 잠시 이제 투표하는 홈페이지를 제가 잠시 한번 보여드려 보자면, 자, 현재 보고 계신 게 하원 파티 프로토콜로 이제 새로운 통합 생태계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죠. 자, 그래서 지금 결과를 아직까지 확정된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거의 100%죠. 거의 100%로 이 통합 토큰을 먼저 좋아하고 있는데, 여기 지금 아르고 자체가 이 알파쿼크와 함께 하면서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. 수년간 기업용으로 맞춰둔 지금 블록체인 플랫폼을 개발한 이후 더 광범위하고 포괄적인 경로를 탐색하여 광범위한 퍼블릭 블록체인 공간에 위치시킬 때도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, 결국 이 변화의 핵심은 아르고, 알파쿼크, 그리고 부스트, 웹3DB의 네 가지 핵심 프로젝트를 통합하는 데 있는데, 결국에 얘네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생태계 약 2억 달러 초기 평가. 자, 그러면 이제 새로운 토큰이 나왔을 때 그 가치가 무려 2억 달러 그 이상이 될 것이라고 대놓고 말하면서 여기서 얘네가 준비하고 있는 DeFi, 그리고 또 뭐예요? 이 웹3 관련된 지금 어플리케이션과 지금 플랫폼이 나온다면 앞으로 아르고, 알파쿼크의 가치는 더욱더 우상향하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봉상으로 봤을 때 바닥이에요. 그리고 최소한 알파쿼크가 어디요? 주봉상으로 이 1,800원에서 2,000원, 이제 주봉상으로 이번 주에 1,800원에서 2,000원까지 돌파를 했을 때 다시 한번 우상향을 하면서 그리고 어디까지? 저는 여기까지 이 3,000원까지 올라간다는 여기 물량을 소화할 것이라고, 잠시 여기 이 물량들을 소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 알파쿼크가 빠르면 언제부터? 4월달, 이번 주말부터라도 4월달부터라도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출발하게 될 것이다. 그랬을 때 저희가 이 알파쿼크도 지금 아르고와 함께 한번 잡아드려서 알파쿼크는 얼마에 잡아드렸죠? 1,400원에서 지금 2,450원. 물론 얘가 엉덩이가 더 무겁고 제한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펌핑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 물량대 여기 11월 달과 이제 1월 달에 들어왔던 물량들을 생각한다면 아직까지 뭐가 더 남아있다? 한 번 더 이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요. 한 번 더 기회가 남아있을 때 내가 알파쿼크를 끌고 갔을 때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지금처럼 이 010-7708-8354 100% 무료고요. 숫자로 1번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알파쿼크가 1,800원 돌파하는 시기, 그리고 4월달 매매 타점과 목표가 잡아드려서 단기간적으로 알파쿼크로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 거고, 자, 그럼 이 아르고와 조금 더 같이 평가를 해볼까요? 이제 주봉상으로 아르고도 여기에요. 주봉상으로도 이 아르고가 여기를 뚫어준다면 이제 오히려 이 아르고는 12월 달에 들어왔던 물량들을 소화해주면서 3월달 말부터 시작된 이 거래량을 봤을 때 어떻게 된다? 다시 한번 아르고는 200원을 돌파했을 때 이제 저희가 기대하는 것처럼 300원, 400원, 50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저는 놓치면 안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, 자, 결국에 그렇다면 저희가 아르고와 이 알파쿼크에게 기대하고 있는 건 뭐예요? 4월달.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개별적인 호재가 있는 종목들이 수급, 이 거래량을 다 쓸어간다고 보고 있고, 그랬을 때 지금 아마 어떻게 된다? 여기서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여기서 이 V자 반등이 나왔을 때 지금 어떻게 된다? 200원을 돌파했을 때 정말 그 이상까지도 보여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아르고까지 들고 있다, 알파쿼크와 아르고까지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, 내가 오른쪽처럼 한번 이렇게 신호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앞에 있는 번호 010-7708-8354 지금처럼 뭐예요? 숫자로 7번, 지금처럼 숫자로 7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준비한 아르고, 알파쿼크 관련된 브리핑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